대개 태몽은 애 엄마나 그 가족들이 꾸게 되는데, 아들에 대한 태몽은 우람하고 힘이 센 동물 중에서 특히 호랑이나 사자, 누런 황호, 검은 돼지에 관한 꿈이 아들 태몽에 속하며, 용에 대한 꿈은 큰 인물이 태어나게 될 길몽 중의 길몽이며, 뱀에 대한 꿈이라면 큰 구렁이나 무서운 독사, 징그러운 뱀 등이 아들 태몽에 속합니다. 또한 물고기 중에서도 큰 잉어나 붕어, 가물치 같은 것들을 품에 안거나 잡았다 놓친 꿈들이 아들 태몽이며, 새에 대한 꿈 중에서는 학이나 봉황새가 아들 꿈에 속하며 독수리나 갈매기도 아들을 상징합니다. 그 외에 탐스러운 밤이나 감, 배, 사과, 복숭아, 붉은 대추, 그리고 고구마, 호박, 고추, 배추, 인삼 같은 것 등이 아들 태몽에 속하며, 값비싼 보석이나 큰 고목나무, 해, 별, 많은 양의 꽃 등이 아들 태몽에 속합니다. 아들 태몽에 관한 꿈들을 구체적으로 나열해보면, 동물에 관한 꿈 중에서 용이 구름 속에 자신에게 불을 뿜거나 여의주를 떨어뜨려 준 꿈은 장차 큰 성공을 거두어 세상을 깜짝 놀라게 하고 후세에 길이 남을 큰 업적을 남기게 될 훌륭한 아들이 태어나게 될 꿈이며, 호랑이나 사자가 자기에게 덤벼들거나 업고 다니거나 집 방 안에 들어와서 엎드려 있는 꿈은 장차 정치, 무역, 장성, 판검사 등 세도를 누리며 한 세상을 풍미할 남자 중에 남자를 낳게 되는 아들 태몽입니다. 누군가가 집 안으로 누런 황소를 끌고 들어오는 꿈이나 큰 구렁이가 누런 황소를 칭칭 감고 있는 꿈, 그리고 누런 황소 여러 마리가 한 군데에서 우글거리고 있는 꿈 등은 고집이 세고 과묵하며 힘이 장사인 사내아이로서 장차 이 나라를 위해 큰 일을 할 인물이며 기계, 건축, 건설 등 활동적인 업무 쪽으로 재능을 살려주면 더욱 성공이 빠를 것으로 보이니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, 돼지가 방 안으로 들어오는 꿈이나 돼지가 예쁜 새끼를 낳아 쓰다듬는 꿈, 또는 많은 숫자의 돼지떼들이 몰려오는 꿈이나 돼지 머리에다 절을 하는 꿈, 그리고 황소만큼 큰 돼지가 자기를 쫓아오는 꿈 등은 경제, 무역, 사업 등에 종사하며 재물운이 좋아 재벌이나 큰 부자로서 장차 나라의 경제를 좌지우지할 큰 인물이 태어나게 될 아들 태몽입니다.
다음으로 뱀이나 물고기, 새들에 관한 꿈 중에서 큰 구렁이에 물리거나 또아리를 틀고 있는 것을 보았거나 자기를 칭칭 감고 있는 꿈, 그리고 산길을 가는데 큰 청구렁이가 길게 누워 앞길을 가로막고 있는 꿈, 그 외에 큰 구렁이가 지붕 속으로 들어갔든지 용으로 변해 하늘로 올라가는 꿈 등은 머리가 우수하고 똑똑하며 명예가 빛나고 인기가 좋은 인물로서 연예인이나 기자, 정치계통으로 명성이 자자하게 될 훌륭한 아들을 낳게 될 꿈이니 장차 그쪽 방면으로 소질을 살려주어야 성공이 빠르게 되니 유념해 주시기 바라며, 학을 타고 날거나 학이 자기 몸에 앉거나 동자가 하늘에서 학을 타고 내려온 꿈, 그리고 누군가에게 한 쌍의 봉황새를 얻는 꿈이나 갈매기 떼가 자신을 빙빙 둘러싸는 꿈, 또한 독수리가 자기에게 달려들거나 자기를 낚아채 하늘로 날아가는 꿈 등은 장차 학문적으로 큰 업적을 남기게 될 인물로서 과학자나 박사, 연구직, 교수 등에 종사하게 하는 것이 좋으며 일찍부터 학업에 출중한 재능을 발휘하게 될 아들을 낳는 꿈입니다. 큰 잉어나 붕어, 가물치, 메기 등을 잡았거나 놓쳐버린 꿈, 그리고 물고기가 방 안에서 우글거리거나 노는 꿈 등은 장차 큰 이상을 펼치게 될 아들을 낳게 될 태몽으로서 인기 직업이나 학자 및 교수 쪽으로 진출을 시키면 좋겠고 다른 어떤 분야로 가든지 성공과 출세를 보장받을 수 있겠습니다. 그 외에 과일이나 채소, 꽃, 보석 등에 관한 꿈 중에서 사과나 배, 복숭아, 감, 호박 등의 과일 중 유난히 크기가 큰 것을 누구에게 받았다든지 산이나 과수원에서 직접 땄다든지 하는 등의 꿈과 많은 숫자의 밤이나 대추, 고추 등을 치마폭에 받았거나 큰 그릇에 수북히 가져온 꿈 등은 모두 아들 태몽으로서 배포가 크고 뚝심이 좋으며 대인관계가 넓고 사업수완이 뛰어나 정치, 경제, 외교 쪽이나 언론, 문화, 방송 등과 관련된 일, 그리고 창업이나 사업 등 어느 방면으로 나아가든지 이름을 날리고 큰 성공을 거두게 될 아들을 낳게 되는 꿈입니다. 금은 보석 덩어리를 치마폭에 받았거나 본 꿈, 큰 고무나무 꽃이 만발한 꿈, 태양을 꿀꺽 삼켜버린 꿈, 무수히 많은 별들이 집안에 가득한 꿈, 산신령이 나타나 귀한 물건이나 산삼 등을 건네주는 꿈 등은 모두 아들을 낳게 되는 아들 태몽으로서 똘똘하고 영악하게 어린 시절을 보내며 화려하고 인기가 좋은 직업에 종사하게 될 것이며 재물복이 많아 큰 부자로 떵떵거리며 살게 될 귀한 아들을 낳게 되는 아들 태몽입니다.